보험은 물건을 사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샀을 때에 그걸 사용할 때에 가치가 없으면은 우리는 필요 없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불필요한 거를 계속 돈을 더 비싸게 내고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손절매를 하시는 게
이게 보험 물론 이제 해약하면은 아깝긴 아까운데 이제 저축 상품처럼 보험을 생각하시면 조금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너무 아까워요. 음.
저축이라는 거는 원금 플러스 이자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 시간을 투자하는 거잖아요. 근데 보험은 물건을 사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개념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물건을 샀을 때에 정작 그걸 사용할 때에 가치가 없으면은 우리는 필요 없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음.
보험도 똑같아요. 필요 없을 때는 과감하게 정리를 할 때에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일단 시청자분들이 가장 크게 생각하시는 게 해지는 무조건 손해다 라고 생각을 가장 크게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이게 좀 명확하게 짚어보셔야 될 것이, 첫 번째는 내가 지금까지 낸 보험료에 해지환급금을 뺐을 때 이게 실제 손해액이 되는 건데, 여기서 내가 실제 손해액이 뭐 예를 들어서 200에서 300만 원, 뭐 500만 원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것만 너무 초점해서 아, 내가 500만 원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떡하지?
어. 음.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근데 저희가 더 명확하게 보셔야 되는 것은 앞으로 내가 납부해야 될 보험료가 총 얼마가 남았는지가 더 중요해요. 내가 지금 현재 가입하고 있는 보험이 보장도 형편없고 만기도 짧은데 앞으로 내야 될 금액이 1,500만 원이 남아있는 보험이에요. 근데 이런 밑빠진 돈에 계속 돈을 붓느냐, 아니면 새롭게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내가 보험료가 같은 1,500만 원 혹은 한 100만 원, 200만 원 더 내더라도 이거는 100세까지가 유지가 되면서 뭐 범위도 훨씬 넓어지고 나의 면제 기능도 있다면 내가 1,500만 원을 버리게 되느냐, 아니면 1,600, 1,700을 내더라도 이거를 확실한 보험으로서의 가치를 갖고 있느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보실 때는 앞으로 손해 봤을 때 금액만 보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내가 납입하는 돈이 아까운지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이 보험이라는 것은 결론 재테크에 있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크게 다쳤거나 크게 아팠을 때 집을 팔고 차를 팔아서 이렇게 그렇게 내가 병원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 보험이라는 것을 준비하는 거잖아요.
네.
이거는 내가 비용 손실에 대한 투자이지 절대 저축은 아니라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험은 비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간에 해지하더라도 그때까지의 비용을 들여서 보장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앞으로 발생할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대비를 하는데 이거를 중간에 이렇게 리모델링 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거를 계속 돈을 더 비싸게 내고 가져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손절매를 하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는 더 이익이다.
음.
약간의 손해를, 그러니까 처음에 잘못 가입하면은 중간에 리모델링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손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약간의 손해를 보고 더 큰 보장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의 점검을 통해서 제대로 된 보험을 준비하시고 리모델링 하시고 가져가야 나중에 더 큰 손해를 막을 수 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